마 여러분, 오늘은 다같이 느낌 있는 느낌으로 다같이 노랫가락 차차차 다 함께.
안녕하세요. 댄싱 디지털 쌤입니다. 노랫가락 차차차 삼십이 카운트 four wall beginner 작품입니다. 두 번의 restart가 있습니다. 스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섹션입니다. Leading step입니다. 오른쪽으로 side together side back rock recover, 왼쪽 side together side back rock recover. 카운트 원 and 투, 쓰리, 포, 파이브 and 식스, 세븐, 에잇. 두 번째 섹션입니다. Forward shuffle입니다. 앞으로 step together step 하시고 왼발 앞에 스텝 해주시고 오른쪽 이분의 일 턴 pivot turn 하시면 됩니다. 오른발 중심입니다. 왼발 앞으로 forward shuffle입니다. Step, ball, step, 오른발 forward step, 왼쪽 이분의 일 턴 pivot turn 하시면 됩니다. 왼발 중심입니다. 카운트 원 and 투, 쓰리, 포, 파이브 and 식스, 세븐, 에잇. 일 번, 이 번 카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 and 투, 쓰리, 포, 파이브 and 식스, 세븐, 에잇. 원 and 투, 쓰리, 포, 파이브 and 식스, 세븐, 에잇. 삼 번 섹션입니다. 앞으로 세 걸음 갑니다. Walk, walk, walk 하시고 왼발 킥 해주시고 뜨는 발 그대로 back으로 세 번 갑니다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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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치. 카운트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일 번, 이 번, 삼 번 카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 and 투, 쓰리, 포, 파이브 and 식스, 세븐, 에잇. 원 and 투, 쓰리, 포, 파이브 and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사 번 섹션입니다. 오른쪽 vine step입니다. Side, behind, side 터치. 왼쪽으로 vine step을 갑니다. Side, behind 하시고 왼쪽 사분의 일 턴 도시면서 forward step, 마무리는 오른발 발꿈치로 스커트. 카운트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Full 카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 and 투, 쓰리, 포, 파이브 and 식스, 세븐, 에잇. 원 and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
Restart 있습니다. 첫 번째 restart는 three wall의 여섯 시 방향에서 일 번을 한 후에 있습니다. 해보겠습니다. 원 and two, three, four, five and six, seven, eight. Restart. 원 and two, three, four, five and six, seven, eight. 원 and two, three, four, five and six, seven, eight. 두 번째 restart는 일곱 번째 wall 아홉 시 방향에서 일 번을 하고 restart 있습니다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 and two, three, four, five and six, seven, eight. Restart. 원 and two, three, four, five and six, seven, eight. 원 and two, three, four, five and six, seven, eight. 연습 한번 해보세요.